나를 알고 상대를 알면 연애가 쉬워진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인의 가치를 높여주고 연애 행복지수를 올려주는 연애 컨설턴트 연피지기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주제였던 소개팅 장소 고르는 법에 이어서 소개팅 상황에서 대화를 이끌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소개팅 나가기 전 깔끔한 외모, 정돈된 스타일로 분위기 좋은 장소에서 상대와 약속을 잡으셨다면 스타트는 잘 끊으셨어요. 그 말은 적어도 소개팅 시작이 나쁘지 않고 소개팅을 하면서 상대와 교감을 잘 나눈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상대와 교감을 잘 나눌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대화입니다. 대화는 서로의 표정과 행동을 살피고 말투나 뉘앙스 등 다양한 것들로 감정을 표현합니다. 긴장되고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많은 소개팅에서 처음 만난 이성과 대화를 하고 이끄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을 거예요. 실제로 저에게 컨설팅을 받는 분들의 공통된 어려움이 처음 만나는 이성과 대화를 이어가는 게 어렵다 였습니다. 저 역시도 처음 해봤던 소개팅을 회상해보면 분명 소개팅 초반에는 준비한 대화 주제로 이야기했다가 소재가 다 떨어져 어색한 침묵만 흘렸던 걸로 기억하네요. 그만큼 처음 만난 이성과 대화가 어렵다는 것에 저 역시 크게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연피지기가 말하는 내용을 이해하고 실천하신다면 소개팅에서 처음 만난 상대와도 무리 없이 이야기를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실전에서도 유용한 대화 팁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너무 많은 질문은 삼가라입니다. 이성과 대화 경험이 많이 없거나 소개팅에서 긴장을 많이 한 경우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너무 많은 질문을 던진다는 건데요. 질문을 하는 건 나쁘지 않지만 대부분은 의미 없는 질문을 많이 던지시더라고요. 특히 어떤 상황에서 질문을 많이 하느냐, 상대와 이야기를 하다 대화가 끊기면 상대방이 말을 안 하는데 어떡하지? 내가 분위기를 이끌어가야 하는데, 이러한 침묵과 부담을 떨치지 못해 의미 없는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떤 장르의 영화 좋아하세요? 매운 음식 좋아하세요? 등 이런 질문은 좀 친해지고 공통점을 찾을 땐 좋지만 침묵이 흐르는 상황에서 던지게 된다면 상대방은 나에게 관심이 없구나, 말이 많은 편이구나, 이런 인상을 주기 쉽습니다. 실제로 스탠포드 대학의 맥파랜드 교수는 소개팅에 나간 1100쌍의 소개팅 대화를 분석한 결과 여자들은 질문을 많이 한 남자들을 별로다 라고 평가하였다고 해요. 상대와 주고받는 편한 대화가 되어야 하는데 소개팅에서 대화를 리드해야 한다는 책임에 아무 말이나 던진 결과죠. 긴장된 상황에서 약간의 부담은 내려놓고 질문을 하더라도 대화의 연속성을 이어가는 질문을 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 전공은 뭐였나요? 아, 저는 음악을 전공했습니다. 아, 저는 전자공학과를 나왔습니다. 아, 네. 다른 예로는 전공은 뭐였나요? 아, 저는 음악을 전공했습니다. 와, 저는 음악하는 분들 정말 멋지다고 생각했는데 혹시 음악 중에서 어떤 거 전공하셨나요? 저는 피아노를 전공했어요. 어머니께서 피아노를 배우셔가지고. 아, 진짜요? 저는 음악을 좋아하긴 하는데 잘 못해요. 근데 취미로 기타를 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에 질문을 이어간다면 좀 더 자연스러운 대화가 이어지고 소개팅 분위기도 좋아지실 거예요. 여기서 약간의 팁을 드린다면 답변의 끝에 질문을 넣는다면 대화도 이어지고 본인 역시도 다음 대화 주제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대화를 엮어 이어가기입니다. 보통 첫 소개팅을 나가거나 처음 만나는 이성과 대화를 할 때 질문해 주시는 부분이 대화 주제로 어떤 것이 좋을까요? 라고 저한테 엄청 물어보세요. 솔직하게 저는 대화 주제를 정하고 이야기하는 편이 아니라서 어떤 것이 좋다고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대화 주제를 준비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뭔가 대화가 정형화된 틀에서 움직인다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해도 조금만 준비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대화를 어떻게 엮어 이어가냐? 말 그대로 어떠한 소재를 가지고 대화를 계속 이어가는 거죠. 예를 들어 소개팅 상황에서 상대방이 입은 옷이 잘 어울린다고 가정해 보죠. 오늘 입고 오신 옷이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보통은 상대방의 대답으로 끝나면 하실 말이 생각이 안 나실 거예요. 그럴 때는 이렇게 시도하면 좋습니다. 오늘 입고 오신 옷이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평소에도 그런 스타일을 즐겨 입으시나요? 아, 그런 건 아닌데 오늘 소개팅 나온다고 입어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엄청 잘 어울리세요. 혹시 평소에는 그럼 어떤 스타일을 입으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옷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해서 추후에는 패션과 관련된 이야기로 확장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대화 내용을 보면 단순히 스타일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칭찬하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내가 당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소개팅에 있어 대화의 스킬과 주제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에게 관심 가지고 대화를 이어간다면 더욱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세 번째, 이야기 소재가 떨어지면 주변 사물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 방법은 저도 가끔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어떤 상황에서 사용을 하냐, 진지한 이야기가 끝나고 좀 라이트한 분위기를 가지고 가고 싶을 때, 아니면 대화 소재가 정말 고갈되었을 때 사용하곤 합니다. 지금 제 앞에 꽃이 있는데 이걸 이용한다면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 꽃 정말 이쁘네요. 예슬씨도 꽃 좋아하시나요? 아, 네, 저는 꽃 좋아해요. 혹시 용국씨도 꽃 좋아하세요? 아, 저는 꽃을 좋아하기보다는 특별한 날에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특별한 날에 생각이 난다고 하셨는데 용국씨한테 특별한 날이란 게 혹시 어떤 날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연인과 기념일 또는 누구를 축하할 일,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오늘도 소개팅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날이라서 생각이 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대화를 풀어나가는 거죠. 대화 내용 보면 크게 영향가 없는 이야기 같은데 하시겠지만 이렇게 사물을 이용한 이야기도 분위기를 풀어나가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소개팅에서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진중한 이야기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가벼운 소재로 이야기를 풀어나간다면 소개팅 분위기도 좋아지고 나와 상대방도 편한 마음으로 임할 수 있어요. 긴장이 풀린다면 대화도 잘 되고 본인의 매력도 더 어필할 수 있으니 특정 주제로만 이야기하기보다는 주변 사물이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인이 답하고 싶은 내용을 역으로 상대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 경우는 제가 상대에게 하고 싶은 말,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사실 소개팅에 나가게 되면 우리가 받고 싶은 질문을 받을 확률은 거의 드물 거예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함으로써 소개팅 분위기가 좋아지겠다, 아니면 나의 매력을 좀 더 어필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 때 사용하는 방법이니까 한 번쯤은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 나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고 그것도 매년 하고 있다 라는 걸 어필하고 싶을 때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예슬씨 혹시 이번 여름휴가 때는 뭐 하셨나요? 저는 친구들이랑 1박 2일로 부산에 여행 다녀왔어요. 병국씨는요? 아, 네, 저는 이번 여름휴가 때 봉사활동을 다녀왔어요. 네? 여름휴가인데 봉사활동이요? 이 봉사를 매년 하고 있는데 8년째 정도 되니까 이게 하나의 저의 여름휴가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와, 진짜 대단하시네요. 혹시 어떤 봉사인지 여쭤봐도 되나요? 이런 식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역으로 상대에게 질문하고 다시 질문을 유도하는 거예요. 저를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본인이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역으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또 이 방법을 응용하여 본인의 곤란한 부분에 대해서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술을 좋아한다면, 예슬씨 혹시 술 잘 먹는 남자친구 어때요? 어느 정도는 좋은데 너무 잘 마시는 건 또 별로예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술을 못하는 것보다는 잘하는 게 좋긴 한데 술자리가 너무 많을 것 같아요. 혹시 술자리가 많다는 기준이 일주일에 몇 회 정도 될까요? 주 3회 정도? 자, 이런 식으로 내가 궁금한 내용을 상대에게 역질문하여 정보를 얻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다만 너무 난감한 내용이면 본인이라는 걸 걸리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처음 만난 이성과 대화하는 방법, 소개팅에서 유용한 대화 방법 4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소개팅에서 대화 방법 정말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상대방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겁니다. 상대의 존중과 이해는 경청으로부터 시작되는 거는 모두 다 잘 아시고 있으시죠? 상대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대화에 조금 더 집중한다면 분명 상대방도 당신의 진심을 알아차릴 겁니다. 연애에 있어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